잘해. 음, 더, 아, 혀가 꼬여, 이렇게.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 오늘은 별의 땡땡땡땡 스타 프렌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별의 땡땡땡땡 처음부터 합시다. 예. 음, 음, 음. 저번에 일단 하긴 했었는데 이번엔 좀 다르게 해보려고. 뭐부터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별의 땡땡땡땡 어서 오십시오 다들. 뭐 할까요? 별의 비비드리아? 비비드리아 좀 괜찮아 보이긴 한데. 자, 추천하는 캐릭터 있으면 한번 그걸로 해볼게요. 추천받습니다. 했으면 하는 거 있어요? 뭐 할지 아직 고민 중인데. 네스퍼? 네스퍼 데미지는 극딜이긴 한데. 쿡? 쿡각이라고? 알았어. 쿡카와사키. 별의 쿡카와사키 요리사의 영혼을 바치다. Go go. 가봅시다. Ready go. 좀 빠르게는 안 할 거고 이번엔 클리어를 목적으로. 자, 부메랑 기사 소드. 아, 맞다. 이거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조금 아, 아깝다. 대시 공격이 조금 아쉽네. 얘는. 넌 팀이다. 일로와. <laughs> 돈이 없어. 알았어. 괜찮아. 자, 좋아요. 스피드? 조각. 난이도는 따로 없어요, 이건. 스테이지가 있을 뿐이에요. 타임 어택 모드 같은 거랑. 응, 뭐야. 왜, 어, 됐어. 매달려. 좋았어. 갑시다. 어, 근데 체력이 너무 없다. 보스러쉬 난이도? 예, 그거 뚫을 수 있어요. 네, 이거 깨야 된대. 이걸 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페스티벌. 아, 페스티벌은 어쩔 수가 없나? 아, 안 되네. 어, 페스티벌은 못 잡네. 커비가 아니라서. 와, 이거 근데 어렵다. 카와사키가 좀 공격이, 대시 공격이 없어가지고. 스위치. 자, 불러봅시다. 훗. 오, 좋아요. 웨이들도 요리할 각이었다고? 블레이드 나이트.
이런 스테이지가 한 다섯 개 있던 것 같아요. 이게 다섯 스테이지를 깨야 된다요. 된대요. 혀가 꼬이는 거는 무엇인가? 죽어! 어? 뭐야? 안 죽어 왜? 아, 죽었구나. 죽어! 왜 안 죽는 거야? <laughs> 체력. 공격. 아, 공격이구나. 체력이 아니고. 응? 잠시만요. 영상 안 올렸어. 좋았어. 이거 좀 배불래? 체력이다. 뽀뽀할 친구는 없고. 내가 안 죽으면 되는 거잖아, 이건. 하나씩 배도록. 아, 무서워. 하나씩 베면서 가도록. 어, 조각. 아, 안 돼! 조각을 못 먹었어. 어, 잠깐. 저거 잡아야 돼. <laughs> 쟤 위험해. 제가 제일 위험한 친구야. 조각 먹고. 이게 뭐였지? 속도, 속도. 카스키가 제일 어렵다. 음, 자칫하면 한 대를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위험해, 조금. 올라와, 빨리. 눌러. 그러니까 이게 체력이 점점 늘어요. 레벨업 하듯이. 눌러. 오케이. 체력 up. 한 칸 올랐죠, 이렇게. 체력이 최대로 오르면 꽤 오르나봐, 그럼. 잠깐, 이거 빼봐. 빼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조각을 좀 모아놔야 돼. 조각 백 퍼센트도 조건인가 보더라고. 그, 뭐냐, 퍼센트에. 아! 왜 맞는 거야, 이걸? 아, 이건 안 돼. 모아 때리는 게 필살기라 가지고, 하필이면. 백 퍼센트 조, 아, 그니까 백 퍼센트가 돼야 되는 건 아니고, 백 퍼센트 조건이 그렇다고, 내 얘기는. 가자. 내가 말을 잘못했어요. 조각 먹고, 들어가지. 필살기를 바로 쓸 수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대신.
좀 많은 데서 가능하면 쓰려고는 하는데 많은 데가 없네요. 딱히. 이거 아 역시 안 되네. 이거 하나 붙이자. 누구한테 붙일까? 너클조. 자, 불 붙여라. 이글이글 뭐야? 창. 좋았어. 가자. 불 붙여. 좋았어. 음, 똑똑한 친구들이군. 여기에 큰 조각. 아, 이번에 다르구나. 속도가 있구나. 어, 능력치가 있네요. 어, 기차다. 미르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프렌즈 열차. 뿌뿌. 가자. 무섭지 않아, 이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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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 먹으면서 가야 돼. 점프. 친구랑 의견 나누고 왔다고요. 음. 점프. 아래. 점프. 점프. 이러면 한 바퀴 돌면서 조각 하나 먹죠. 목숨은 열 개네, 그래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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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타임 어택이 높은 점수인지 아니면은 뭐 많이 잡는 게 좋은 건지 모르겠다. 체력. 오케이. 공격. 호, 호, 호. 호, 호. 아, 아프잖아. 다 됐나? 오케이. 공격력. 올라가. 나는 속도는 그래도 빠른 것 같아, 개인적으로. 자, 먹고, 뽀뽀, 뽀뽀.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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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휴.
Speed up. 어쩌면 능력치가 더 좋은 걸 수도, 얘가. 이렇게 full up 하면은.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너무 스테이지가 똑같아. 아, 너무 재밌다고? <laughs> 재미는 있죠. 평범하게 재미는 있는데 이게 자칫하면은 좀 지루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좀 아쉽다라는 평가는 많이 받아, 솔직히. 기존 커비보다. Full up하면 일반 커비랑 똑같다고? 오케이. 가격 대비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야, 내가 봤을 때도. 보스다. 아이. 아파. 위스피우드. 조져버려. 어. 안돼. 존나 손해봤어. 하지만 터져버렸다. 중간 포인트 칠 분 삼십사 초 오십칠. 다음, 다음 스테이지로 바로 갈게요. 어, 이거는 그건데? 엑스트라 스테이지 아니야 이거? 어, 부금. 역시 이 부금은 좋아요. 온다. 조져! 조져버려 다들! 아야, 한 대 맞았어. 공격력 증가. 온다. 다시 그들이 온다. 체력 up. 오, 많이 올랐어. 그래서 능력치 많이 올랐다. 오렙이 만렙 아니었나 이거? 그러고 보니까 디디디네 보스. 올라가서 이거 전기 없나? 아, 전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전기 하나 얻어야겠다. 보스는 아니군요.
벅지다. 벅지 좋지. 하나 바꾸자, 아군으로. 어디 보자. 부메랑 기사. 레오도 빼야겠다, 조만간에. 별의 카와사키 맞아요. 저 던지는 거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아가지고. 여기가 중간 보스. 아이야. 던져. 끝. 이걸 부셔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못 부시나? 아, 격투기 없어서 못 부시는구나. 에헤이, 아까워라. 아, 전기 아깝다. 에, 던지기에서 부셔야 되는데. 프렌즈 던지기. 아, 그러네. 프렌즈 던지기 쓰면 됐구나. 생각해보니까. 상관없어. 벅지도 던지기가 되지. 이거 보니까. 빨리 올라와, 엄마. 너희들. 괜찮아. 뭔 일 일어나겠어? 디디디다. 아니네? 아야, 아프잖아. 오, 생각보다 제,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 이게. 어어, 뭐야, 이거. 오, 뭐야. 공격 레벨 max, 속도 max. 체력만 올리면 끝이네, 이제. 오, 능력치 다 올렸구나, 이제. 디디디인가? 디디디네. 자, 파이터. 버닝 레오. 갑시다. 아, 잠깐. 버닝 레오 빼지 말, 아, 너클 좀 넣지 말고, 물, 수댕, 탱장어, 어, 수댕이가 아니고. <laughs> 물 뿌리면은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하던데, 한번 좀 보자. 디디디 음식에다가 물 뿌리면 된다네. 뿌려보자, 어디. 뿌려봐, 와서. 요리사니까 가능할 거야, 니. 와우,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라. 던져주는 음식, 오케이.
아이야. 탱장어는 그런 거 안 한다고? 아니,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랬는데 아니구나, 그럼. 어, 됐다. 음식 바꿔줘. 아니야, 탱장어가 해줬어, 지금. 오, 개쩔어. 탱장어 해줬어요. 음식 던진 거 해줬어. 오, 겁나 센데요? 이 파티? 이 파티 친, 세군요, 생각보다. 따따단, 딴따단. 사람을 가린다고? 오, 열세 개. 많이 모았다. 어, 레벨 클리어? 아, 레벨 일. 여기, 다음에 여기부터 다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 레벨.